아. 하 오케이. 뛰어뛰어 어. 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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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자. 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됐어. 됐어.

이상해! 야 영철이 타이밍 못 맞추네! 혜선아 뒤로 나와 오, 어, 아, 어, 야. 앞까어 앞으로 앞으로 야 혜선아 진짜 배구처럼 생각하면 안돼 <laughs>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언니, 언니가 와서 한번 해봐요 <laughs> 아. 진짜, 나 이제 할거야 고 어, 아, 파이팅! 오케이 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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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 좋다 돌아와 돌아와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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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뛰어서 뛰서 오케이! 빨리 와 빨리 와 뛰어서 오케이. 어어 해서나 아니 해서아 아니 몇 번째야 그, 왼쪽은... 아, 아... 아, 이게 야 해선이가 넘치기야 넘치 해서아너 지금 최고의 봉선수야 최고의 봉야 무조건이야 무조건 이거에 이거 실 좀... 게임 아니야 실 게임 아니야 정말에 무조건 자, 해보자 해보자 끝까지 해보자 넘어갑니다. 염심 쪽으로 염요 쪽. 가, 쪽야집쪽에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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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집중해 한방에 넣는 한방에 2점 남았어 잘한다 나한다 언니 온다+ 어, 언니, 온다 언니, 언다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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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<목> <목> 좋다+ <목> 좋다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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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장반다좋 점프, 다 좋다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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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아니야. <laughs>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, <laughs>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, 기야 <laughs> 여기 야 <laughs> <여기야, 일로 와. 웃음>